아니 근데 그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가끔 가다가 조금 짜증날 때가 뭐였냐면,
유튜브 월 수입 궁금해요. 그리고 두 분 정말 부부 맞아요? 결혼하신 거예요? 어서 오세요. 도토리묵입니다.
다람쥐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글을 하나 올렸어요. 궁금하신 거 Q&A 할 테니까 한번 질문 한번 올려주세요 라고 이렇게 글을 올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어요. 그런데 저희가 이 질문에 답변을 드릴 때 뭔가 좀 진솔하고 솔직하고 그렇게 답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술을 좀 마셨습니다. 다람쥐님도 술 마시고 자고 있는 거 제가 깨워가지고 야 이거 해야 된다, 지금 해야 된다, 그래야지 진솔한 얘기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저희가 술 한잔 마시고 Q&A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글라스 쓰세요. 다람쥐님 지금 얼굴 빨개져가지고 선글라스 쓰고 하겠습니다. 뭐 그 정도는 여러분도 우리도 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민준래군 다람쥐님하고 혼례는 언제 올리실 건지, 그리고 두 분 정말 부부 맞아요? 자녀는 언제 만드실 예정입니까? 두 분 결혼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등유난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근데 등유난로는 궁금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궁금한 두 분 결혼하신 건지 제일 궁금합니다. 그리고 직업이 궁금하네요. 결혼을 하신 건지, 또 국수는 언제 먹나요? 이런 <laughs> 질문. 그러니까 저희 둘이 이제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부부냐, 결혼했냐, 자녀는 계획은 어떻게 되느냐, 이거를 되게 많이 물어보셨어요. 이거는 뭐 제가 말씀드리면 확실하겠지만은 다람쥐님 말씀드려도 확실하거든요. 다람쥐 뭐 말씀해 보세요.
저희는 아직 커플이고요. 좀 오래됐어요. 오래 만났고.
그리고요,
그리고 뭐. <laughs>
커플이 오래 커플이고요. 저희는 뭐 자제 그러다 보니까 자녀 계획은 아직 없는 게 당연한 거겠죠.
응. 응. 아니 근데 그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다른 카페에서 왜 우리 막 개인 신상을 거기다 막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게 되게 좀 저희 채널에다 물어보시면 괜찮은데 다른 카페에다 이렇게 물어보시니까 좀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좀 기분이 이렇게 좋지는 않더라고. 그거에 대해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뭐 저희가 이제 뭐 라이브를 합니다.
응. 어. 응.
그 라이브 때 지금 말씀드려요. 뭐 이래 이래 해가 저희는 그냥 커플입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그 라이브를 다 보시는 게 아니거든.
응.
근데 이제 궁금한 거지. 그래서 타 커뮤니티에다가 우리 둘의 관계를 이렇게 글로 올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응. 근데 되게 좀 그거 한 게 그 두 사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좀 되게 막 좀 약간 불쾌할 때가 좀 있었어.
예, 그거는 좀, 예, 그거는 좀, 예, 좀 여러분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좀. 음, 음.
그러니까 저희 둘은 부부가 아니에요. 커플이에요. 어떤 커플?
어.
오래된 커플이다. 그리고 정리하자면은 타 커뮤니티에다 글을 올려가지고 우리 둘의 관계를 질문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어쩌면 관계 이런 것도 뭐 프라이버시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존중해 주시길 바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말씀드리지만은 타 커뮤니티에는 또 질문을 따로 안 하셨으면 좋겠다.
음.
그죠?
약간 좀 불쾌했어, 좀 많이.
그렇죠.
어.
이런 게 이제 술 먹으니까 제대로 나오는 거야. 얼굴이 막 울싸이거든 지금. 자, 그리고 어이쿠님이 이럴 때는 정말 캠핑 때려치고 싶다. top3.
크게 없는 것 같아, 나는.
그죠? 아, 저도 그래요. 저도 뭐 그런 게 없었어요.
크게 없는 것 같아.
저 그냥 캠핑이 좋아요.
근데 때려치고 싶다 그거보다 이제 가끔 가다가 조금 짜증날 때가 뭐였냐면 춥거나 더울 때, 그러니까 도토리님이 영상 찍을 때 컷, 컷, 컷 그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기다리는 시간이 좀 약간 좀 더울 때나 추울 때는 좀 약간 좀 짜증날 때가 조금 있었어요. 그때 외에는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좋을 때만 나가기 때문에, 가고 싶을 때만 나가기 때문에, 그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 도토리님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알래스카 불곰이랑 맞짱 뜨시면 못 이기나요? 뭘 못 이겨요. 제가 이기죠. 알래스카 불곰 정도는. 예? 저를 지금, 예? 용인 간디 여러분. 유튜브 월 수입 궁금해요. 그리고 안 해주시겠지만 지금 유튜브 월 수입료, 제가 정확한 금액을 말씀드릴 수 없지만 편차가 좀 있어요. 편차가 좀 있고 지금은 어느 정도 거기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만 회사 다닐 때보다 훨씬 많이 번다. 이 정도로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사 다닐 때보다 훨씬 많이 번다.
회사도 <laughs> 도토리님 전 다니던 회사 그때보다지 뭐 일반 분들 회사 그거랑 또 비교하시면 안 되고.
네. 그치, 그치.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그리고 곧 있으면 스위스로 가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계기로 하필 스위스인가요? 프레드리스 하펜이라는, 독일 프레드리스 하펜이라는 아웃도어 쇼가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우리나라 킨텍스의 한 10배, 12배 정도 되는 그 정도 규모의 아웃도어 쇼에 굉장히 큽니다.
10배.
그래서 그걸 좀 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뭐 독일 찍고 스위스를 가자 그렇게 했는데 뭐 그 아웃도어 쇼가 연기되는 바람에 그냥 스위스만 가게 되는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도토리 형님 외모 관리 비법을, 여신 분쇄기는 어떻게 관리하나요? 도토리 형님 성형 어디서 하셨어요? 너무 잘생기셔서 푸핫. 여기서 중요한 건 푸핫이죠. 도토리 형님 그렇게 잘생긴 거 싫어요? 영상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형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나이 거꾸로 먹는 비결 좀 알려주십사. 저는 나이를 뭐 정면으로 먹고 있고요. 그리고 뭐 외모의 비결은 어떻게 보면은 제가 뭐 이제 타고났다.
제가 생각하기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11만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구독자 수가 11만이 됐는데 11만 분께 사랑을 받으니까 외모 관리가 되는 것 같아. 아, 죄송합니다.
참 더럽게 재미없네요. 아니, 술을 먹었으니까 이렇게 나오죠.
아.
예.
<laughs>
도토리님 주량이 궁금해요. 술맛 기막히게 드시는 것 같아서 기분 좋아집니다. 제가 주량은 소주 한 2병 먹으면은 그냥 뭐 괜찮다 수준이에요.
두 병?
막 취한 건 아니고 지금은 한 4병 정도는 먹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한 4병 정도는 먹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4병 정도 먹으면 내가 예쁘게 보이겠지.
또 이제 이 질문도 많이 해주셨어요. 팬미팅 하시나요? 팬미팅 하시나요? 저희는 팬미팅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떤 캠핑장에서 쉽게 말하는 떼캠 그런 형태로의 팬미팅을 하지 않을 겁니다. 왜 하지 않을 거냐? 아, 저희 이제 같은 장비 쓰고 같은 브랜드 같이 캠핑 좋아하고 도토리TV 좋아하니까 저희 다 형 동생 하시죠. 막 이런 다음에 막 아유 형 한 잔 받으세요. 아우 한 잔 술 받으세요. 야 진짜 너 어디 사냐? 저 순천 삽니다. 야 내가 순천 한번 갈게. 형 집이 어디 사냐? 나 동두천이야. 갈게. 그러다가 다음날 아침 일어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예, 일어나셨어요? 아, 예, 예. 아침에 뭐, 아, 라면. 예, 예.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이러고 헤어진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냥 술판 된다는 거야. 그게 술판 되니까 팬미팅을 안 합니다. 혹시라도 하게 된다면 저희가 북카페나 키즈카페에서 할 거예요. 아니면 그냥 이빨만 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빌려가지고 저희가 간단하게 얼굴 도장만 찍고 가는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근데 막 팬이라니까 너무 너무 이상해.
도토리님은 사각 팬티 입으시나요? 저는 삼각을 입습니다. 예. 겨울용 쉘터 후보군 궁금합니다. 와, 저 진짜 진짜 저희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음, 음.
저희도 지금 저희가 가장 유력하게 생각하는 거는 헬스포츠에 그걸 생각하는데 실제로 봐야 되기 때문에 아직은 그거로 확정된 건 아니고 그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
바랑에르돔. 예. <laughs> 음.
그 이외 다른 쉘터는 지금 저희가 아직 그 list up을 하지 못했어요. 올해 캠핑 입문한 초보인데 동계 캠핑 준비는 뭘 해야 할까요? 아, 그렇죠.
일단 마음가짐. 어.
마인드가 가장 중요합니다. 동계 캠핑이라는 게 별거 아니에요. 정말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
음.
예전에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동계 캠핑은 3대가 덕을 쌓아야 돼, 동계 캠핑을 한다. 3대가 덕을 쌓으면 동계 캠핑밖에 못 하겠습니까? 더 엄청난 걸 할 수 있을 거예요. 동계 캠핑 요즘엔 장비도 좋아지고 시설도 좋아져가지고 정말 쉽습니다.
음.
저는 솔직히 캠핑을 제대로 즐기려면은 봄, 여름, 가을보다는 동계에 가셔라.
동계. 동계.
실제로 준비할 거는 뭐 오캠을 하신다고 하면은 뭐 매트 중요합니다. 매트 중요하고 침낭 중요해요.
음.
그리고 요즘에는 오캠 하시는 분들은 뭐 전기장판도 있고 뭐 난로도 있고 하니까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제가 말씀드린 거 그 정도만 좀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니모 다이거 2P 다음으로 눈독 들이고 있는 텐트가 있을까요? 딸아생이랍니다.
그 MSR 어세스.
아, 그렇죠.
MSR 어세스는 좀 다시 한번 좀 약간 보고 싶은 거는 있는 것 같아. 예전에 그 캠핑표에서 한번 보긴 했는데 그게 약간 좀 제 머리 쪽이 조금 낮아가지고 좀 고민을 했었는데 그걸 한번 좀 다시 보고 싶어요. 일단은.
네.
응. 근데 저는요 요즘에 좀 약간 큰 텐트 한번 써보고 싶어. 맨날 지금 저 보이는 것도 다이거도 그렇고 힐레베르그도 알락도 그렇고 좀 너무 작으니까 이제 캠핑 다닐 때는 조금 좀 큰 거 한번 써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 것 같아.
아, 맞아요. 저도 좀 그런 건 있어요.
음,
예. 허바 투어 2 스텔라 리치 2 텐트 리뷰 좀 해주세요. 자, 우선은 그 장비가 저희가 없습니다. 저희도 리뷰를 하고 싶은데 저희가 사용하지 않는 단순 리뷰용으로 제품을 구입하기는 조금 힘들어요. 헬리녹스 노나돔 리뷰 부탁드려요. 제발. 노나돔 같은 경우는 한 190만 원 정도 하지 않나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음.
확보되지도 않았고 많이 써보지도 않아가지고 마음은 이해합니다만 현실적으로 좀 쉽지 않다라는 거.
근데 그게 또 노나 써야 되니까.
네?
노나돔이니까 노나 써야 되니까 조금 약간 좀.
MS 리크트 도토리님 리뷰 보고 구매했습니다. 다른 글들 보니 전용이 아닌 다른 냄비 사용 시 고장이 많다던가 오래 켜두면 안전장치 때문에 고장의 원인이 된다는 글들이 있던데 올바른 사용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그냥 잘 쓰면 되는데.
근데 저희는 오래 켜놔도 뭐 안전장치가 작동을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지금까지도 뭐 어떤 문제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어떤 근거가 있어요. 왜냐면은 오래 써가지고 안전장치가 내려와서 뭐 새로 샀다거나 AS를 받았다거나 그런 분들도 있거든요. 저희는 그냥 평소대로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음.
예.
고장 없이 잘 썼어요. 진짜 몇 년 동안.
그러니까 캠핑 짐 정리할 때 보통 얼마 걸리세요?
응.
싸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지. 아침 9시 반쯤 시작하면 11시가 훌쩍 넘어요. 근데 이거를 저희가 그 정확한 질문의 요지를 좀 파악해야 되는데, 캠핑 짐을 정리한다는 게 그 캠핑장에서 짐을 정리하는 건지 아니면 집에 가서 캠핑 장비를 정리하는 건지.
아, 집에서? 어. 어.
만약에 캠핑장에서 저희가 캠핑 장비를 정리할 때는 얼마나 걸리나요? 우리가 30분 정도 걸려요.
한 30분 정도. 예, 넉넉히.
그리고 집에 가서는 얼마나 걸리나요?
그것도 한 30분이면 해.
30분도 안 걸리죠.
금방이에요.
집에서는 금방 걸려.
예, 왜냐면 이제 분업이 돼 있어요.
한 15분이면 끝나요.
도토리묵님은 이제 큰 박스, 저는 좀 작은 박스 이러니까 그냥 서로 그냥 할 거 하니까 정말 금방이에요. 정말 금방 끝나.
진짜 금방 끝나요. 저희 그 장비 사이즈가 작으니까 말이죠.
작으니까.
작으니까.
콤팩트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왜 요새는 비싼 사설 캠핑장만 다니시나요? 초창기 휴양림이나 백패킹 영상이 그립네요.
지금이 한참 저희가 다녔던 때가 여름이었거든요. 거의 여름이었는데 휴양림이 좀 예약하기가 좀 쉽지가 않았어요. 저희도 자연휴양림도 그렇고 야영장도 그렇고 좀 그래서 좀 그런 것도 있었고 그 사설은 왜 다니지? 그냥 다녔어요. 그냥 아무 이유 없어요. <laughs>
아, 근데 솔직히 이게 비싸다고 하는 게 좀 개인 기준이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이 뭐 7만 원, 8만 원 하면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laughs> 저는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가격, 값을 제대로 하느냐 그걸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그런 7만 원, 8만 원 아니면 뭐 좀 비싼 사설 캠핑장 같은 경우는 저희는 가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뭔가 좀 좋고 거기 만족하다 보니까 가긴 하거든요. 뭐 싸다 비싸다 그거보다는 자기가 만족하는 거를 저희는 만족하는 그런 수준에서 다니고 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막 이제 가끔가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 비싼 데 다닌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러니까 백패킹은 그냥 뭐 산으로 가고 이러니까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쓰는데, 그냥 캠핑장에서만큼은 좀 약간 시설 좋고 좀 깨끗한 데 있고 싶어 하는 좀 그런 게 있어요. 둘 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조금 더 비싸도 좀 약간 시설 좀 좋은 데를 좀 다니는 것 같아요. 찾아서.
자, 풋프린트 구매할 때 전실 포함 프린트 사야 할까요? 이너 사이즈 프린트 사야 할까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너 사이즈만도 충분한데 다람쥐님은?
아, 저는 다, 전체 다 있어야 돼요. 왜냐면 이제 배낭을 제가 이렇게 바닥에도 놓는 거를 좀 되게 싫어해요. 그거 이제 막 흙 묻고 이런 거 집에서 털면 되긴 하는데, 좀 약간 좀 그게 좀 굉장히 심해요. 좀 약간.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개인 취향, 개인 취향에 따라서 갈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저희 부부도 캠핑을 해볼까 하는데 뭐부터 어떤 걸 준비해야 할까요? 기본적인 거 처음 시작하는 사람에게 이게 정말 좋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캠핑을 먼저 한번 가보세요. 어떤 형태로든 간에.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지인분 중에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거기 따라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걸 정말 할만한가, 내가 돈을 쓸만한가, 시간을 낼만한가, 그거를 파악하시고 그 다음에 장비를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맞아요. 이게 볼 때는 좋아. 실제로는 되게 안 좋을 수 있어요. 그죠, 다람쥐님?
그러니까 저희 영상으로 볼 땐 되게 좋아 보이는데 막상 이제 가가지고 또 이제 또 본인이 또 느끼기에 저희 영상을 좀 다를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
그죠.
네, 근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자, 오늘 이렇게 커뮤니티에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질문들 저희가 맨정신이 아니라 술을 한 잔 먹고, 근데 저는 괜찮아요. 근데 다람쥐님은 지금 뭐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어요. 술을 한 잔 마시고 진솔하게 솔직하게 답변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때? 뭐 만족한 답변이었어요, 다람쥐님?
아니, 내가 마음에 안 들어. 내가 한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이거 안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제 마지막 검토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laughs> 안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야, 이거는 쓸 거예요, 여러분. 네, Q&A는 여기까지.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